한데 귀엽긴 한데 좀 짜증나. 어 잠깐만. 들으면서 기다리는 거 좀 힘들어? 한 대도 안 맞기? <laughs> 너무 너무 빡 빡센데 한 대도 안 맞기가 가능해? 택 택도 없을 것 같은데 한 대도 안 맞기는? 너무 너무 일단 수락해. 일단 해. 저거 <laughs> 저거 액자엠. 여기서 노래 방송 시작하죠? <laughs> 지금 더 부르면은 저 내일 방송 못해요. 목이 목이 죽어가지고. 제가 진짜 하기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더 부르면 내일 방송을 못해. 진짜로. 못 지나간다. 어, 어, 지도 아저씨 있다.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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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기, 안 맞기, 안 맞기, 안 맞기. 안 맞기, 안 맞기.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잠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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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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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아. 아. 아니, 미션 지금 오 분도 안 됐는데, 지금 오 분도 안 지났는데, 지금. 켰는 아니고, <laughs> 중간중간. 아. <laughs> 한, 맞는 말, 잠깐만. 한 대도, 한 대 안 맞기. 네 대 맞았으니까 한 대 안 맞은 거 아니야? <laughs> 네 대 맞았으니까 맞네? <laughs> 그리고 와, 지붕에 두 번이나 박아버렸다. 손이 미끄러졌어. 아, 내 실수. 잠깐만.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보스방인데? <laughs> 여기서 죽겠다고? 안 죽을 수도 있죠. 나는 피 두 칸으로 도전해. 그게 상, 그게 상여자야. 그게 나야. 아! 잠깐만. 잠깐만. 어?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아니, 그니까 여기 보스들은 나 순간 총 쏘는데 나는 뭐
A few moments later.
내 이천오백. 아니, 다시 가지러 가면 그만. 다시, 다시 먹으러 가면 그만이야. 괜찮아. 원래 개순이 첫 트에는 실패하고 이 트에서 성공하잖아요? 보여줄게요.
아니야.
아! 아니, 이번에 잡으면 그만이야. 이번에 잡으면 돼. 이번에 그냥 잡고 끝내면 돼요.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니도 맞아. 나도 맞을래. 어, 잠깐만! 한 칸 남았어! 잠깐만! 어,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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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아, 그만 나와, 제발! 제발 그만 나와. 제발 그만 나와. 뭐야, 여긴. 뭐야, 여긴. 뭐야? 아, 싫어! 다쳤어, 싫어! 어, 아! 아, 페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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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를 줬어! 잘 기억한다고 하자마자 죽었어. <laughs> 놀래라, 죄송해요. 하, 아니, 개먼데? 개먼데? 아니, 겁나 먼데요? 아니, 안 갈래, 잠깐만. 오트 클리어 성공 시? 오케이, 갑니다. 아, 이거는 안전자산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안전자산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건 내 거지, 이거는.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자, 저 다시 이천구백이십일 지오 얻었고요. 오트 클리어, 오트 클리어입니다. 지금부터 일 트예요. 보여줄게. 보여줄게. 개순이가 보여줄게, 여러분. 오케이. 아, 잠깐만. 어딨어? 이건 잡았고, 충전하고, 때려. 아, 아, 엇박이다, 엇박이다, 엇박이다! 아, 잠깐만. 충전해. 오케이. 이번엔 안 낚였고요. 안 낚였고, 안 낚였고, 안 낚였고. 아이씨. 안 낚였고요.
아. 뭐야? 이게 끝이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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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라고? 끝, 끝이라고? <laughs> 딜 욕심이 엇박을 피하게 하네. <laughs> 이거 끝이야? 에? 에? 끝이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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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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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오케이. 이제 진짜 끝? 진짜 끝? 진짜 끝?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게 나야, 이게, 이게 나야, 이게, 이게 나야, 이게 나야. <laughs> 개순이 보스 미션 걸리면 이악 물고 성공하는데. <laughs> 예! 여러분 보셨죠? 저, 저 은근 게임 피지컬 좋다니까요? 게임 피지컬 은근 좋다니까? 사슴벌레 타고. 아, 일이 바빠서 못 봤어. 개순이 아까, 아, 그, 아까 미션 그거 원트클 한 방에 성공했어요. 진짜 구라 안 치고, 구라 안 치고 한 번에 성공했어. 구라 안 치고. 망치 중이라고요? 아니, 구라가, 아니, 구라 아니에요. 진짜예요. 다 같이 봤잖아요. 다 같이 봤잖아요. 구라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행명연자님. 따봉. 거의 네 시간. 노래방 놓쳐서 안 울었다고? 바보, 바보. 괜찮아요. 다시 보기가 있으니까. <laughs> 어쨌든 여러분 오늘 개순이 방송 봐주느라 수고하셨고요. 오늘 귀 안 터졌는지 귀에서 피 안 나는지 자기 전에 확인 잘하고 자세요. 오늘 노래방 들으신 분들은 해야지. <laughs> 소환을 씨. <laughs> 어쨌든 저 진짜 갈게요. 아까 개순이가 아까 인사 빼먹은 분 없죠? 저 진짜 갈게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고 내일 열두 시에 만나요. 안녕. 개바. 튀김이들 밥 맛있게 먹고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더우니까 에어컨 틀고 내일 열두 시에 만납시다. 개바.